혜인님 나중에 계단식 픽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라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모두 기록해놓기다.
일 픽부터 이렇게 착착착착 하는 거요?
그래야 나중에 실험.
맞아, 그거 들었어요. 사실상 저한테는 별 그게 없어요. 왜냐? 저 엔트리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아, 아, 나 진짜 싫어, 프랙처. 오케이, let's get it.
진정해.
킬당 오백 원? 오케이, 오케이. 어. 궁으로 세네 명 구속이요? 아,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스미또. Nice!
감시포탑 설치.
Nice, nice tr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 차단. 발명 잘했어.
Nice! Nice 스카이. 어, 애들 개 잘하는데?
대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다.
오야, 히야. Nice!
잘 자라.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친구.
그림 후원 있길래 그런데 안 간다고요? 아, 진짜? 이상하다. 죄송해요. 짜랑짜랑.
경계보 설치.
안녕하세요. 와혜인이다 크리에이터님, 투네이션 공식 모니터링 팀입니다.
와, 뭐야?
스파이크 설치 완료.
현재 그림 후원 위젯이 등록되어 있지 않아요. 유유 그림 후원 위젯을 방송 프로그램에 등록해주셔야 그림 후원이 화면에 표시된답니다.
아, 아, 그래요? 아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영상 후원으로 공유드렸으니 게임 종료 후에 천천히 설정 부탁드릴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네?
한 명은 보냈고. 걸렸고. 경계보시 처치됐어.
아, nice try. 아깝다. Oh my god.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가 진짜 더럽게 못 썼네. 아깝다.
혜인님 나중에 계단식 픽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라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모두 기록해놓기다.
일 픽부터 이렇게 착착착착 하는 거요?
그래야 나중에 실험.
맞아, 그거 들었어요. 사실상 저한테는 별 그게 없어요. 왜냐? 저 엔트리 안 하기 때문에.
봇 회수 명령이다.
어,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안녕하세요.
포탑 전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원 전개. 경계보 전개.
Nice!
그러면 네가 없는.
Nice 팀. 뭔가 국룰은 A거든요? 그래가지고 A에다가 하겠습니다.
포탑 전개. 경계보 설치.
해놓고
범위술탄 전개.
Z가 순풍이 있으니까 A.
걸렸어.
어우, shit.
레드 로 에이치피.
클린샷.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라이.
와, 왜 안 죽어?
이거 좀 사줄래?
아,
고마워.
Oh my god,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착해라. 애들 봐요. 얼마나 친절해요. 아, 나 kill 먹어야 되는데.
ケーはちじゅうさんかった。
변수 제거. 하나는 됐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ナイス。
Nice! 와, 오천 원 벌었다!
범위수류탄 설치. 잘했어.
이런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맨날 억까 당하는 거군요.
카운트. 아, 포탑이 파괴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건 끝냈고 비에서 매치.
Nice! 레이즈 here.
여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됐어.
ナイス。
고마워.
Nice! 아싸! 괜찮으시겠어요? 통장, 통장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순댓국밥 꽃배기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사치를 부려볼까?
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
<laughs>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 스파이크다.
어? 뻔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어시스트 두 개 먹을 수
나이스.
수비팀 승리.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예, 스파이크.
어, 백이십. 너무 아깝다. 칠천 원.
아몰라 이십 킬 했겠징.
<gasps> 만 원이나! 꼭대기 빨리 만원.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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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팀활성 원하세요? 아니요.